왜 몸이 안 좋아? 어?
허리가.
좀 가겠나 그래가지고. 몸이 안 좋으면 쉬어야지.
태리야. 빠빠이 해봐.
아빠. 아빠, 아빠.
김태리 손 꼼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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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지락. 어? 신발 그걸로 되겠어요?
어?
태리야. 태리야. 엄마 봐봐. 엄마가 만든 바람막이야.
오케이 가보자고. 한 번 더 가보자고. 오케이 가보자고. 다 같이 가보자고. 에이, 알람은 또.
어, 어, 어머요.
와, 태리야.
우와, 우와.
봐봐봐. 태리 어때? 우와, 봐봐.
우리 집 보이나?
우리 집이 어디야?
저 있네, 왼쪽에.
저기?
어, 그거 아이가?
저기 우리 집인지 모르겠는데요. 저거, 저거 말하나?
어, 그래.
동 하나씩 하나씩 있는 거?
와.
얼굴. <laughs> 저거, 저거. 태리야! 태리야. <laughs> 아니, 안 비키노. <laughs> 태리야. 뒤로 가. 장난친다고 했잖아. 어?
응, 봤어.
봤어?
응.
어, 아, 눈부셔, 눈부셔. 뒤로 가. 뚱한 표정.
테리.
어, 태리야. 와, 해봐. 우와. 왜 안 해? 우와.
위에 가면 우와 한다, 테리야.
우와. 여기 김태리 보이지? 여기 태리 보여? 어? 안녕 해. 어? 안녕 해봐. 태리 안녕. 태리 보이지? 어? 태리 안녕. 우리 지금 곤륜산 가 해. 아빠 죽을 맛이야 해. 깜꿍. 까꿍. 나중에 태리 엄마랑 아빠 영상 보면서 우리 엄마 아빠 진짜 젊었네 이럴걸? 어? 응. 삼각대도 없다.